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온 세상이 어지러워도 우리 거창 회원님들의 열기만은 이겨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가득 메워주신 회원님들께 사무총장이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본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선언이 있겠습니다. 개선언은 최성한 수석 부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개선언을 하시면 힘찬 박수로서 화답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석부회장 최성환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재경 거창군 향우회 제58회 정기총회 및 송년의 밤을 시작하겠습니다.
개선언에 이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전체 일어나셔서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하여 자세를 바로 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 제창은 반주에 맞춰서 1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고하신 향우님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연혁보고 및 경과보고 2025년도 사업 예산안 시간 관계상 책자에 나와 있는 내용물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창군에서 군정성과 자료집에 보면 귀농귀촌 고향사랑 기부 홍보물도 책상 위에 놓여 있습니다. 고향 거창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이병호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재경 거창군 향우회장 이병호입니다. 지금부터 제58회 2024년 재경 거창군 향우회 정기총회 및 송년회밤 행사에 참여하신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거창한 도시, 가장 아름다운 도시, 국민이 가장 행복한 거창이라는 슬로건을 갖고 거창 국민을 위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시며 군정을 이끌고 계시는 구인모 거창군수님 참석하였습니다. 거창 국민과 소통하면서 조례와 예산, 거창군 살림살이를 다받고 계시는 거창군 의회 이재훈 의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산청, 함양, 거창, 합천 국회의원 신성복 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재경 거창군 향우회를 어려운 시기에 든든한 반석위에 올려놓으신 이진규 명예회장님 참석했습니다. 거창군협의회 주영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거창군 체육회 유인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거창군원 안철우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장협의회 송강훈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거창군 농협중앙회 이태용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바르게 살기운동 거창군 협의회 김홍조 지적회 백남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거창군 향우회 전국연합회 신철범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재경 거창군 노부회 박일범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도민회의 중추인 역할을 담당하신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주시기 바랍니다. 경상남도 이수영 세종서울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남도 임수정 세종서울 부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혜진 국회협력관님 참석하셨습니다. 도민의 집행부를 소개하겠습니다. 경상남도 제주도 상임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도민의 임기철 대외협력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도민의 허정만 기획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도민의 송정숙 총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동작구 영남향우회 김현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포시 영남향우회 이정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남도 시군 향우회에서 오신 회장님을 소개했습니다. 정용칠 마산 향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제19대 동국대 총장님을 역임하신 윤성희 거제시 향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용철 합천군 향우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정융 함양군 향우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창혁 의정부 회장, 유창기 거창, 이석봉 자문위원님, 이상으로 2024년 12월 10일 거창군수 국회의로 축하의 박수를 부탁합니다. 회장 이영호.
오픈하세요. 이렇게 전달해 주세요. 꽃다발. 자, 그대로 있어요. 계세요. 잠깐만. 오픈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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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다발. 그대로 계세요. 하나. 오픈. 예. 그대로.
연말에 뭐 여러 가지 행사를 많이 했어요. 23페이지에 보시면 우리 회원님과 회장님 분담금이 1억 이상, 1억 가까운 금액이 입금이 되고 그 밖의 지출도 되고 차기 지원액은 3,957만 원 정도 기록이 됐습니다. 그리고 회계감사는 24년 11월 20일까지.
아, 이렇게 오래간만에 얼굴을 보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전체 잘 들려요? 박수 한번 쳐!
반갑습니다. 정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니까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우리 지금 거창 향우회가 이제는 언제나 오래가도 한 300명 내외는 모여집니다. 정말 이렇게 참여해 주신 우리 향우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
2024년 정기총회에서 제22대 회장과 감사를 이사에서 선임하고 총회에서 인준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 생각했는데 먼저 우리 이사회에서 이병호 기존 회장님을 연임하는 걸로 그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여기서 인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이유가 있습니까? 없으면 큰 박수 치세요. 좀 이해되죠? 큰 박수.
감사합니다.
그러면 2024년 정기총회에서 일로 아들이 재경창향 20대 회장에 이병호 회장이 인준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거 내가 이걸 세 번 쳐야 되는데, 이거 세 번 치는 것보다 자, 박수로 세 번 칩시다. 하나, 둘, 셋. 됐죠? 이유 이상 없죠?
이병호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 2024년 제58회 재경거창군 향우회 정기총회 및 송년회 행사에 참석하신 거창군 주인모 거창군의회 이정훈 의장님, 산천 합천 거창 함양 국회의원이신 신성범 정보위원장님, 그리고 거창을 사랑하는 내빈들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정기총회에서 조금 전에 재경거창군 향우회장으로 연임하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제가 연임하게 되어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 좀 더 열심히 살아가도록 저는 회장을 하는 동안 향우인들이 고향을 사랑하고 향우인들끼리 매자 인식하면서 항상 즐겁고 힐링하면서 만들어가는 당을 만들겠습니다. 저는 재경거창군 향우회를 사랑하면서 타 모임에서 겪지 못한 대중문화 향우회를 거쳤습니다. 고문님들과 이진우 전 회장님께서 튼튼한 조성기에 우리 군 거창 향우회 회원들께서 십시일반 물심양면으로 배려와 성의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군 거창 향우회는 향우인들이 많은 관심과 응원 속에 많은 향우님들이 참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은 없는 것 같아 감히 이 자리를 빌어 향우님께 감사드립니다. 재경 거창 향우회 여러분, 더스러워 존경합니다. 되게 사랑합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재경 거창 향우회 여러분, 우리 고향 거창을 사랑하고 거창 향우님들이 내자일치하면서 서로 존경하고 사랑하고 믿는 가장 친한 고향 베프가 됩시다. 마지막으로 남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에는 우리 거창 국민과 타 객지에 계시는 향우님들께서 하시는 일마다 항상 좋은 일만 있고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재경 거창 향우회 회원 여러분, 새해 을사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존경하는 재경 거창 향우회 회원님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하신 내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재경 거창 향우회 정기총회와 송년의 밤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행사 준비하신 이병호 재경 거창 향우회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 정말로 수고가 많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거창 산청 함양 거창을 위해서 주시는 신성범 국회의원님과 조금 전에 가신 신성근 향우 회장님, 그리고 우리 거창에 많은 우리 선배님들이 이 자리에 계시고 또 그동안에 향우회를 이끌어 주셨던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재경 향우회는 우리 거창 한마당 축제 때 우리 향우 체면이나 행사, 마린천사운동 장학금, 그리고 고향사랑 기부금 등 우리 고향 거창에 크고 작은 일이 있을 때마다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향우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행사에 우리 거창군에서도 우리 김웅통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유관기관 단체장님, 그리고 우리 거창군의 간부들이 버스 한 대에 꽉 차가지고 출발해서 저희들이 올라왔습니다. 늘 고향 거창에 성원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우리 향우님들이 가장 바라는 것은 거창 이 고향 소식을 알고자 하는 겁니다. 올해도 저희들이 군에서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돼서 또 이런 소식을 알리게 돼서 저도 정말 행복한 시간입니다. 제일 먼저 우리 거창군이 도내 인구 10개 군주에서 금년 3월부터 고향 거창군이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로 올라섰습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들께서 우리 행정과 군과 거창군민, 향우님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주신 덕분입니다. 그리고 내년도 예산안도 우리 도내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이재용.
볼륨을 좀 줄이세요. 볼륨을 줄이세요.
예, 반갑습니다. 거창군의 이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향우 여러분, 진짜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 또 우리 국민과 행사는 우리 여러분들이 언제나 고마운지 또 여러분들 노고를 지향하고 또 우리 재경 향우회 회원분들을 다 지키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을 즐기시고 우리 고향 거창은 군수군입니다. 저희들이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다들 시작하실 텐데 짧게 하겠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다들 잘 계시리라 믿습니다. 이병호 회장님과 최성환 수석 부회장님, 안우원 사무총장님, 은병 회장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유도순, 육일주, 정재학, 이자원, 강다희, 그리고 고문님과 우리 이진규 명회장님 고생하셔서 향우회를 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에 마산 의제 합천의 향우회장님 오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그 창에서 군수님과 군의회 의장 오셨고, 무엇보다도 우리 안철우 문화원장님, 또 민정평 군의 조영태 회장님, 이장단 연합회장의 송강원 회장님, 그리고 체육회장의 유인환 회장님, 또 최민식 주민자치위원장님, 김홍조 바른사회 회장님 올라와 주셔서 그 창이 완전히 옮겨왔습니다. 국장님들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태용 농협 지부장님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제가 보니까 향우회가 60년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 향우회는 빈부귀천이 없습니다. 돈이 있는 사람, 돈 없는 사람 구분이 없고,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 낮은 사람 구분이 없는 게 향우회입니다. 따뜻한 향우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국회가 시끄럽습니다. 잘 해나가겠습니다. 또 하나 보고드릴 사항은 저희 거창 김태호 의원이 원내대표에 출마를 했습니다. 저희 여당에. 그래서 모레 12일 목요일 날 투표를, 의원들끼리 투표를 합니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연말 잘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회적으로 소개받은 경상남도 경상도장 이수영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오늘 같은 이렇게 선생님 자리에 박완수 경남도지사께서 직접 참석해서 축사를 드려야 되는데, 요즘 태안 사태와 지역 행사였기 때문에 부득이 제가 대신 축사를 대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근데 당시 그 축사 내용은 오늘 그 유인물 속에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창군 향우회 정기 참여 및 송년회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희망찬 2025년도에는 늘 모든 가정에 행복과 건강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 사진이 나올 거야.
오늘 최고 연장자이신 유도순 아버님께서 하셨습니다. 유도순 고모님은 35년생 대구 63입니다. 매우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유도순 고모님 건배사
여러분, 한나라 행복을 위하여! 위하여!
네, 안녕하십니까. 재경거창군 향우회 회장 이병호입니다. 오늘 우리 송년의 밤 행사에 많은 향우민들이 참석해서 우리 뜻을 깊이 기리고 또 우리 재경거창 향우회가 나날이 발전하기를 기원하면서 5월 2일 행사를 맞이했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합동하고 소통하고 협력하는 그런 마음 자세로 우리가 향우회 모임을 타운기지에서 생활하는 게 가장 즐거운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